안녕하세요. 한국농약백화점TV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거는 우리 고추밭에 많이 오는 탄저 그리고 칼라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탄저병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오는데 이게 밭 준비할 때부터 필요한 거예요. 보통 탄저 약만 잘 치면은 탄저가 안 온다고들 얘기 많이 하시는데 밑에서부터 준비하시는 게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. 예를 들면은 이렇게 여기 이제 백중탄이라고 있거든요. 약재가. 요런 약재는 테부코나졸이라는 약재가 들어가 있는 토양살균제예요. 토양에 있는 균을 잡아주는 건데, 결국에는 탄저라는 거는 비가 와서 땅에 떨어져서 그 균이 고추로 튀어서 오는 경우가 대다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토양에 있는 균 자체를 잡으면은 탄저 발생 자체가 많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토양 살균제를 해주시면 좋아요. 근데 요거를 많이들은 안 하시더라고요. 이제 이런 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칼라병도 많이 오죠. 그 부분은 이제 칼라병이라는 거는 바이러스라서 내병계를 심어주는 게, 칼라병에 강한 고추를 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, 두 번째 방법으로는 칼라병이라는 거는 총채벌레가 옮겨 다녀요. 이게 총채벌레가 여기 먹고 저기 먹고 저기 먹고 하면서 병을 옮기기 때문에 총채벌레를 예방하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땅에 있는 총채벌레를 좀 잡아야지 나중에 총채벌레가 덜 생기겠죠. 나중에 총채벌레 약도 쳐야 되지만, 그런 경우에는 이제 요런 총채 플러스라는 제품인데, 보통 토양에 있는 총채벌레를 잡을 수 있는 것 중에 좋은 게 미생물 제제예요. 얘 같은 경우에는 백강균이라는 거와 그리고 총채벌레, 토양에 있는 총채벌레를 잡는 미생물 중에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. 이런 제품들을 써서 토양에 있는 총채벌레를 잡으면은 나중에 칼라병이 덜 할 수 있고 총채 피해 자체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. 총채벌레 같은 경우에는 토양에서 살다가 올라와서 죽고 또 올라오고 죽고 올라오고 죽고 이게 생이 반복되기 때문에 위에서 한번 쳐가지고 잡았다고 분무기로 해서 총채벌레를 잡았다고 다 잡히는 게 아니라 나중에 밑에서 또 올라오기 때문에 밑에 있는 토양에 있는 총채벌레 양을 줄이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제품, 여기 테부코나졸이 들어간 요 백중탄 그리고 멸균탄이라는 제품이 있고, 총채벌레 잡는 거는 요 총채 플러스, 이렇게 두 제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한국농약백화점이었습니다.